짜단, 따단, 따단. 스포일러 하지 말아주세요. 저도 제가 찾아보고 싶습니다. 하고, 저기 보자. 시작을 해주시고, 이게 지금, 일단, 다른 거 일단, 아무것도 안 떠있어. 이것도 새로운 녀석이죠? 음. 일단 다른 거 먼저 할게요. 일단 다른 걸 먼저 하고, 신규 환상체가 이렇게 빠르게 두 개가 동시에 나왔어. 음. 커뮤니케이션 해볼까? 저기요, 제 목소리가 들리세요? 더블유에이더블유는 만만하게 보면 안 될 상대예요. 나하고 가장 좋아하는 건 뭐냐? 가장 좋아하는 건 없죠? 아니야. 아, 근데 H등급이면 충분히 레벨 이짜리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딴딴. 저기, 내 목소리가 들리니? 내 목소리가 들리니? 내 목소리가 들리나요? 내 목소리가 들리세요? 뭐야, 배고프면 이, 스스로를 뭐, 안 돼! 내 목소리가 전해지자! 아, 로마자가 써져 있구나. 일단, 잠깐만, 잠깐만! 내 목소리를 들어주세요! 안 돼! 이 누나 화났어! 잠시만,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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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마법, 마법소녀? 저기요? 님도 마법소녀세요? 아, 잠깐만. <laughs> 마법소녀 폭력을 좋아했어. 그러니까 너도 폭력을 좋아하지 않을까? 아니, 마법소녀가 둘이라고? 아, 이래서 걔 이름이 바뀐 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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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다. 에너지 빨리 모을게요. 지금 다른 부서에서 얘 저거 찍고 놀아주시고. 음. 선, 아, 선, 선물 열지 마. 선물 열지 말고 올라가서 애슐리, 애슐리 부르고 얘는 밥을 줘이. 그렇지. 때리면 좋아할 것 같은데? 안 돼! <laughs> 미안해, 밥 줄게.
안 돼. 이러지 마. 나 안 돼. 안 돼. 안 돼. 나오지 마. 뭘 계속 먹, 아! 야, 일단 빼. 일단 빼시고. 뭐야, 이건 또. 야, 우리, 지금 로보토미라는 거야? 아니면 마법소녀 마도타 마기, 마도타 마기카로 하는 거야? 왜 마마마에서 나올 법한 애가 나와가지고 지금 싸우지? 데미지는 한번 보자. 뭐야, 어? 잠깐, 얘 순간이동인데? 그렇지. 데미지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왜 안 들어가? 야, 니 지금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앞쪽으로 가는 애들을 다 저거 죽여버리는 거구나. 야, 잠깐만, 얘 순간이동한다. 잠시만. 그러면은, 일단 끝내고, 어디로 가냐? 오케이, 요쪽? 니가, 푸스데이가, 잠깐만, 그러면 앞쪽으로 가면 안 되죠? 지금 푸스데이가. 푸스데이가 어느 쪽이야? 형광, 형광모아지죠? 푸세이는 일단 일로 와. 일로 왔다가 아래로 빠지고, 그리고 뒤를 노려. 이건 뒤쪽에서 때려야 돼. 이거는 뒤에서 노려야 되죠? 그리고, 야, 잠깐만. 그거 하기 전에, 어, 보자. 아, 잠깐만. 제이코 메타 썩었는, 일단 제압 누르고, 잠시만요. 폭력이, 폭력이 레벨 높은, 그래, 까미유 니가 들어가야 되고, 하고, 지금, 다른 거 관리 소홀히 하면 안 되죠? 하시고, 교감하고, 청소. 아니야. 일단 얘는 냅두자. 이게 앞에 있는 애들을 전부 잡아먹는 것 같아, 한 번에. 더블유에이더블유죠? 뒤에는 신경을 못 쓰네, 얘가. 봐봐, 로, <laughs> 로드롤. 로드롤. 오케이. 일단, 어디로 갔어? 요쪽이죠? 오케이. 그러면 요쪽으로 갔으면은 얘네 셋 하고, 요쪽은 너네 다 빠지고, 얘가 얘 때리고, 요쪽은 푸세이가 작업을 하시고, 작업을 요 아래서 둘이서 하죠? 일단 가시고, 너는 하고, 얘는 지금 레벨 삼짜리 일단 보내봐. 그래서 오케이, 그냥 뒤에서 때리면 되네, 얘는. 쉽죠? 아, 뭐 또 더블유에이더블유도 또 별거 없구만. 이 주변에 이거, 네, 그 뭐, 그 베어 물고기 같이, 베이트 물고기인가? 아무튼 뭐, 어디로 또 어디로 잡았죠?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더블유더블유 탈출하는 거 하자마자 패턴 팍 바로 들어가지고, 어? 피해 하나도 없이 딱 잡, 잡습니다, 이거. 아이고. 더블유더블유도 별거 아니구만. 어? 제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겁나 쉽네, 겁나 쉬워. 중간에 갑툭튀로 뒤돌면. 직원 갈린 거는 사무직은 제가 키우는 직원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환상체 대응을 찍을까? 오케이. 대응 찍고 하시고 얘를 관찰을 무조건 해줘야 되고 행동 한 명 가시고 커뮤니케이션 한 명 가서 안아주고 하고 청소 밥 주고. 아, 낙천밖에 못해? 그냥 놀아줘. 오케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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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관찰 성공했죠? 잠깐만. 어? 작업 목록이 바뀔 필인데 마법소녀면은? 마법소녀 계통이 아닌가? 일단 음식 아까 뭐 먹을 거 계속 셜라셜라 하니까 먹을 거 한번 줘볼게요. 먹을 거 좋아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왠지 먹을 거 좋아할 것 같은데? 먹어! 먹으라고! 맛있게 먹으라고! 관찰. 그렇지. 먹을 거 좋아하네. 먹을 거 좋아하네. 조이 들어가. 네? 워머시기는 뭐야? 몰라요. 일단 스포하지 마시고, 제가 스포일러 보이면은 알아서 처리를 할게요. 할 때마다 조금 답답해요. 어떻게 보면은 내가 스포일러 받으려고 게임하는 것도 아닌데. 야, 잠깐만! 야, 설마, 설마. 어, 다행이다. 일단 안 먹혔고, 마법소녀. 음. 얘는 일단 행동으로 가지고 놀아주시고, 까미오 다시 밥 주고. <laughs> 폭력, 환상체 폭력 시리즈.
보자 해주고, 청소는 원칙주의자, 이쪽도 원칙. 얘는 한 명이 지금 다른 부서에서 들어와서 해주고, 얘는 행동이죠? 하고, 아니야. 냅두고, 얘 관찰. 제이콥 들어가 보자. 제이콥 들어가서, 얘 웰치스, 호세야! 간만에 한 잔 마셔줘야지! 가시고, 기분 괜찮죠? 탐욕의 왕은 탈출 시 정면에 있는 대상을 무차별적으로 삼켜버린 행동 패턴을 보였다. 제압 시 환상체 이동 방향에 주의할 것. 봐봐! 한 번에 파악을 했습니다, 제가. 아, 얘가 탐욕의 왕. 오케이. 그러니까 마법소녀가 둘인데 얘는 탐욕의 왕이고 걔는 증오의 여왕. 이렇게 된다 이거죠? 알겠구만. 뭔지 알겠네. 딴딴. 오케이. 저 정도는 뭐 이제 어? <laughs> 웰치스 보니까 머릿속에서 갈리. 신규 환상체 보면 일단 뭘 해야 되냐면 탈출을 시켜봐야 돼요. <laughs> 그게 가장 좋아. 어떤 녀석인지 가장 확실하게 알 수 있어. 어스름, 잠깐. 경계하고 각오하라. 아, 그럼, 잠깐만. 뭐야? 뭐 어쩌라는 거지? 잠깐만. 방금 그거 떴죠? 이상한 거 떴죠? 빠르게 끝낼게요. 뭔가 불안해, 나 지금. 뭔진 모르겠는데 빠르게 끝내볼게요, 최대한. 아, 잠깐만, 얘 기분 안 좋다. 교감을 가주시고, 하고, 하고, 청소. 보자, 얘도 청소해주시고. 이때는, 오케이, 됐죠? 음. 오케이. 저기, 자꾸, 드립 반복해서 길게 치면은, 네. 별로 재미없어요! 뭐야, 얘, 아, 깜짝이야. 데몬인 줄 알았네. 이 길게 치면은, 채팅을 너무 길게 치면 순간순간 좀 막 광고 쪽으로 의심해서, 저기 흠칫해요. 그런 쪽이어가지고, 예, 좀 자제 부탁드릴게요. 해서 두 명을 레벨 오짜리 보내고, 요쪽은 보자. 연구를, 아니야.
아니, 정신적 훈련 하나 찍자. <laughs> 대머리인 줄. 아, 진짜 대머리인 줄 알았어. 불타는 소녀죠? 얘로 갈 수 있고, 가고, 칸나, 뭐, 머머리빔 나오면 안 된다고! 밥 주고. <coughs> 그거 보니까 이거 진짜, 얘 신경, 아니, 아니, 얘 신경 안 썼다가 잘못하면 진짜 훅 가겠다. 청소를, 원칙. 근데 이게 생각보다 파이법은 쉬워요. 스위치 누르고 어차피 일 스택 쌓여요. 제가 스위치전 할 때도 뭐야 역병의사 일 스택은 쌓잖아요. 똑같아요. 일시정지 써도 된다는 거야. 나쁘진 않어. 그러니까 십일 스택에서 저것만 안 되면 되죠? 음. <laughs> 일진새 개는 안 나오나요? <laughs> 찰진 소리 듣고 싶어요. 저도 싫어요! <laughs> 싫다고. <coughs> 대머리 나오면 머리털 있는 직원만 보내보세요. 그거 하면은 세 번 보내면 모든 직원들이 대머리가 저기 저기 최소 양심 없으신 분 한 명이 <laughs> 아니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잔인할 수가. 안녕? 너무 놀라지 마. 뭐 모습이 지금 조금 징그럽지만 그게 너한테 중요한 건 아닐 거 아니야? 내, 너가 내 말을 들어줄 수 있어서 기뻐. 난 한때 세상의 행복을 위해 투쟁했지. 하지만 머지않아 깨달았어. 세상의 행복은 곧 나의 행복이랑 연결된다는 걸. 난 항상 행복하려 하고, 하고 있고 지금도 행복하기 위해 노력 중이야. 그 결과 결국 이런 모습이라 하더라도 난 상관 안 해. 혹시 내 자매들을 만나봤어? 우리는 원래 언제나 하나였거든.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목표를 가진 적이 있었지. 그건 그렇고 너, 너는 지금 행복해? 행복하다 해야겠지? 알이 크게 웃었다. 거짓말하지 마. 만약 그 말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왜 이렇게 됐겠어? 너는 왜 그 꼴이 되었고? 너가 그렇게 말했다 하더라도 내 식욕은 언제 왕성할 거야. 하지만 너가 대답한 게 단순한 사실이 아니라 앞으로를 위한 다짐이란다면 앞으로 서서히 변해가긴 하겠지. 음. 아니 일단 밥 주고 얘는 안 바뀌네? 마법소녀들도 저기 있나 보네요? 얘기해보니까 그 개체가 있는 것 같아. 개체라, 그 뭐야 마법소녀, 아 <coughs> 안 돼! 성량 최대로! <laughs> 그쪽 같아요. <laughs> 클랜. 그 개노답 삼형, 삼형세 걔네들이랑 뭔가 좀 비슷한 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야, 저기 봐! 개노답 삼형세가 나왔어! 사형! 사형! 항상 사형만 시키는 녀석! <laughs> 야, 일단 너 직물 좀 받자! <laughs> 저 녀석은 뭐가 문제인지도 모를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 욕망에 관련한 마법소녀들이 몇 개 더 나올 수도 있을 가능성은 있다고 봐요. 가능성은 있어. <laughs> 마법소녀 탈출 세트. 어? 그거 완전 개꿀 경험치 덩어리 아니냐? <laughs> 그거 그냥 경험치 덩어리 아니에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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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성냥불 한번 터트려주자. 터트려주고 관리, 다, 다시 제대로 할게요. 하고, 팡! 하고, 낙천 다시 들어가시고. 얘 한번 들어가도 미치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마법소녀 합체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가능성은 있다고 봐요. 하, 뭐, 안 돼! 야! 어차피 나 지금 일시정지 안 하고 플레이하고 있긴 한데. 음, 그레고리 들어가시고, 폭력을, 호세. 마법소녀 일곱 개까지는 안 나올 것 같고, 한, 뭐, 세네 개? 세네 개 정도면 적당하지 않을까요? 걔네들처럼? 걔누나 삼형세처럼? 해서, 보자. 하고, 얘도 최대가 안 찍히네? 기본 최대치가 안 찍히는 것 같은데? 딴, 딴, 딴.